여러분, 남자 액세서리는 하나씩 모아가며 평생을 착용하는 물건입니다. 근데 어딜 봐도 너도 나도 죄다 똑같은 액세서리만 하고 있더라고요. 요즘 유행템인 미니멀한 액세서리 솔직히 몇 년 지나면 장롱템 되시는 거 아시죠? 평생 쓰는 액세서리, 전 액세서리 고를 때 딱 세 가지 기준으로 고릅니다. 첫 번째, 백 퍼센트 은과 가공력. 제 피부가 예민해서 애매한 큐빅 박혀있는 이상한 소재는 잘 안 맞더라고요. 두 번째, 유행을 타지 않는 스테디한 디자인과 만듦새. 그리고 세 번째, 의미. 항상 몸에 지니고 다니다 보니 내 가치관과 맞는 의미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참 액세서리 하나 고르는데 너무 깐깐한가요? 비싼 돈 주고 구매하는 오래 사용할 액세서리인데 당연히 깐깐해야죠. 빈티지 샵에서 뛰어나올 듯한 스테디한 반지부터 목걸이, bangle까지 한 번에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수많은 제품 중 괜찮은 것만 고르느라 애먹었으니까 여러분 끝까지 봐주시기 바랄게요. 첫 번째, 킹크로치에서 출시된 Till Death Ring입니다. 가격은 십삼만 원대이고 실버입니다. 이 제품은 시간이 지날수록 안 질리고 빈티지한 매력이 더 살아나더라고요. Till Death라는 영문 폰트가 필기체 형식으로 구부러져 제작되었는데 그 예전에 코카콜라 미국 빈티지 링 같다라는 느낌 저는 받았고요. 의미도 좋더라고요. 죽을 때까지 라는 서약 약속의 의미로 로맨틱한 무드, 가벼운 커플링 겸 여자친구에게 선물해도 딱이겠네요. 이 제품은 사이즈가 큰 사이즈, 작은 사이즈 있기 때문에 남성분들 뿐만 아니라 오히려 여성분들도 더 좋아할지 모르거든요. 반지 뒷면을 보면 보이지 않는 곳에 심장 모양이 각인되어 있습니다. 진실한 의미를 더해주는데 이렇게 보이지 않는 부분까지 신경 쓴 디테일만 봐도 킹크로치라는 브랜드의 완성도를 느낄 수 있어요. 자, 이 반지를 계속 바라보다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만약 이 반지가 빈티지 샵에 딱 놓여 있었으면 어땠을까? 정말 매력적이게 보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요. 시간이 지나도 크게 트렌드에 영향받지 않고 기분 좋게 손이 갈 법한 제품입니다. 자, 두 번째는 Horse Shoes 제품입니다. 말발굽 모양의 링인데요. 가격은 십만 구천 원으로 은가 폭등한 요즘 가격이 정말 좋네요. 말발굽은 액세서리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하나쯤 가지고 계실 법한 심볼입니다. 행운을 끌어모으기도 하고 액운을 막아준다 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고요. 돈을 끌어모으는 부적 같은 상징물로도 많이 알려져 있어요. 그런데 보통 말발굽 모양의 반지를 보면 대체로 좀 화려하고 너무 굵다 싶은 경우가 많잖아요. 매니악한 스타일이 딥한 형님들이야 소화하실 수 있겠지만 저같이 일반인들은 좀 부담스러울 수 있는 게 사실이에요. 킹크로치 안에서도 강하고 힘있는 말발굽 디자인의 반지들이 있긴 하지만 제가 이 제품을 select한 이유는 너무 투박하지 않고 적당한 굵기와 크기로 디자인되어 있어서 세련되었다라는 느낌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일상에서 깔끔한 룩 선호하시는 분들이라면 너무 과한 무드의 제품보다 이렇게 적당히 샤프하면서 깨끗한 말발굽 밸런스의 링이 더 잘 맞으실 거예요.
너무 심플해져 버리면 또 싼티가 날 수 있는데 작은 디테일이 좋은 킹크로치이기 때문에 제가 마음 놓고 추천드릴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이 제품 역시 두 가지 사이즈로 나오는데 작은 제품은 pinky ring으로도 좋을 것 같고요. 여성분들의 손에도 잘 맞겠다 싶었거든요. 십만 구천 원입니다. 이런 제품 진짜 어디서 못 구해요. 자, 세 번째는 조금 섹시한 무드의 남성적인 반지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Rhombus 다이아 ring입니다. 이 제품은 수트나 셔츠 등 무채색 계열의 깔끔한 옷을 입고 함께 스타일링하면 남성적인 섹시함을 연출할 수 있어요. 제가 예전에 킹크로치를 한번 소개해드리면서 이 오닉스 베이스의 링들이 잘만 끼면 너무 섹시하고 매력적이다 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그때 반응이 좋아서인지 이번에 마름모 모양으로 중앙에 다이아몬드를 박아 새롭게 출시된 제품이라고 하네요. 자, 마피아 보스들이 끼는 반지 같기도 하고요. 핑크링으로 새끼손가락에 끼면 위스키 한 잔 마셔야 할 것 같은 상남자 분위기를 만들어줘요. 또 블랙 배경의 오닉스가 이 실버 소재와 대비를 이루며 멋있게 조화를 이룬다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오닉스 중앙에 리얼 다이아까지 박혀있는데요. 이게 진짜 다이아거든요. 다이아 하면 엄청 비싼 거 아니야 하시겠지만 실제로 작은 다이아는 가격대가 크게 높지 않기 때문에 페이크가 아닌 리얼 보석을 사용하셨더라고요. 큐빅이 아닌 다이아로 퀄리티를 챙긴 킹크로치 제품은 무조건 평타 이상은 가기 때문에 여러분 믿고 보셔도 됩니다. 자, 네 번째, skull half ring입니다. 이게 조니 뎁 형님이 많이 끼는 스타일이랑 닮은 스컬 링이거든요. 그래서 눈이 많이 갔어요. 해골 문양의 경우 국내에서는 아무래도 호불호가 좀 있는 게 사실이죠. 그러나 half skull ring 같은 경우에는 훨씬 간결하고 편하게 착용할 수 있는 디자인이에요. 이것도 보시는 것보다 실제 착용해보시면 압니다. 해골이 처음엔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근데 반대로 생각해보면 자신의 개성을 가장 또렷하게 표현해주는 몇 안 되는 심볼이거든요. 할리 데이비슨이나 뭐 바이크 타는 형님들이 낄 법한 와일드한 두꺼운 지옥 해골 말고 한 끝에 작은 센스를 더해주는 포인트용 해골 스컬 링 찾으시는 분들은 이 skull half ring 완전 적극 추천드립니다. 가격도 좋은데 사실 가격을 떠나서 저는 너무 유니크하면서 하나쯤 있으면 반전 매력을 줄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도 해골 안 껴요. 근데 이 제품은 계속 손이 갈 법한 제품이라 제가 예전부터 한번 이거 껴볼까 고민 많이 했던 제품이에요. 조니 뎁 형님이 비슷한 걸 껴서 그런가 계속 눈이 가는 제품입니다. 자, 다섯 번째, Mexican Lucky Seven ring. 이 제품은 멕시칸 주얼리 메이킹 기법이 적용된 디자인입니다. 링 끝부분들을 보면 홈이 파져 있고 각인되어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멕시칸 스타일의 주얼리를 가만히 보면 특유의 내추럴함을 담고 있거든요. 금속이지만 이 나무를 깎은 듯한 디테일이 보이고요. 작은 디테일들이 이 매끈하고 모던한 은이라는 소재에 빈티지한 느낌을 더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너무 멋부렸다 이런 느낌보다는 그냥 자연스럽게 예쁜 느낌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런 멕시칸 주얼리 스타일을 좋아합니다. 멕시칸 링 안에서도 의미적으로 행운을 상징하는 럭키 세븐 제품, 실제로 착용했을 때 무게감 있게 눌러주는 느낌이 있어서 좋았고요. 꼭 실버만이 아니라 나는 골드 컬러류가 더 잘 받는다 하시는 분들도 이 제품 좋아하실 거예요. 자, 이어서 여섯 번째, 멕시칸 스타일의 이 팔찌 하나 더 추천드릴게요. 지금 같이 착용하고 있는 bangle도 함께 보시면 좋은데요. 일반적인 bangle보다 얇게 나와서 단품으로 차기에도 좋고 깔끔한 착장에 포인트 주기도 좋아요. 이런 bangle은 체인이나 레이어드하기에도 좋기 때문에 한번 맞들리면 체인보다 오히려 손이 더 많이 가는 제품입니다. 체인은 솔직히 약간 과하다는 인식도 있고 찰랑거리는 움직임 때문에 무겁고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분들은 이 bangle 쪽으로 한번 경험해보시면 좋은데요. 은근히 여기저기에 잘 어울리고 미니멀한 스타일부터 아메카지, 뭐 스트리트 스타일까지 다 소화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bangle 제품은 손목이 좀 굵고 남자다운 무드를 추구하시는 분들을 위해 사이즈가 살짝 여유 있는 제품이 나왔거든요. 저는 얇은 라인도 딱 맞긴 한데 만약 나는 조금 손목이 굵다, 남성적인 무드를 추구한다 하시면 좀 더 와일드한 묵직한 bangle, 사이즈 큰 걸로 가셔도 좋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까지 제가 스타일별로 빈티지한 스타일부터 남성적인 섹시함을 담고 있는 제품, 그리고 캐주얼한데 예쁘고 매력적인 반지, 그리고 bangle까지 소개해드렸습니다. 그런데 제 best of best 제품 중 하나가 이 목걸이 라인 중에 있거든요. 지금부터 남자분들은 이 목걸이 제가 골라드릴게요. 이 체인과 펜던트 조합만 잘 맞추면 진짜 매력적인 게 이 목걸이입니다. 자, 일곱 번째 Mexican Star Dia P 펜던트 스피카 체인 일 점 팔 밀리미터. 이 제품 목걸이 중에서 제 one pick이거든요. 이 펜던트도 크기가 많이 크진 않은데 멕시칸 주얼리 스타일의 가운데 별 모양이 각인되어 있고 다이아몬드가 박혀있는 제품입니다. 스피카 체인과 함께 매치해서 너무 빈티지한 무드보다 살짝 실버 특유의 광택감을 살려 디자인되었고요. 다른 체인들에 비해서 광발이 은은하게 살아나는데 정말 예쁘더라고요. 목걸이를 보실 때 이 펜던트 크기도 중요하거든요. 너무 작아버리면 여성스러울 수도 있어요. 남자분들이 찼을 때 딱 세련된 크기에 적당한 크기, 이게 되게 중요한데 이 제품이 딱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펜던트도 좋지만 스피카 체인과 만났을 때 매력이 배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 매장 꼭 가보시면 실물 착용해보셔도 좋아요. 이것도 실제로 봤을 때랑 착용했을 때는 완전히 다른 무드거든요. 꼭 피팅을 여러분 해보시는 걸 제가 매번 추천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저는 Mexican Star Dia 펜던트처럼 목걸이가 살짝 빈티지한데 중성적인 매력이 있는 제품들도 굉장히 날티나면서 스타일리시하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자, 근데요, 여기서 조금 더 유니크하고 고풍스러운 무드, 이런 무드의 액세서리 하나 보여서 추천드리면 여덟 번째 바토리 카메오 펜던트 추천드립니다. 헝가리 명문 귀족의 딸 바토리 에르제베트의 초상이 액자의 양각으로 담겨있는 펜던트인데요. 고풍스럽고 이 카메오 방식으로 하얀 조개 껍질을 이용해서 정교하게 조각된 제품이에요. 카메오는 이 로마 시대부터 개발된 장신구 기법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 액자 형식으로 되게 고급스럽게 디자인되었거든요. 무슨 이상한 여자 사진을 넣고 다니냐 하시겠지만 스토리를 들어보면 꽤나 흥미롭습니다. 이 백작 부인 바토리는 아름답기로 소문난 귀족이지만 처녀의 피로 목욕을 하던 오늘날 흡혈귀의 원형으로까지 알려져 있는 캐릭터예요. 따라서 그림을 자세히 보면 아름다운 여성의 뒷머리 부분은 해골 문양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중적인 백작 부인의 치명적인 캐릭터가 저는 재밌더라고요. 단순히 여성스럽고 우아하기만 했다면 당연히 제가 착용하지 못했겠죠. 그러나 제품 자체가 약간의 위트를 담고 있고 또 킹크로치 특유의 남성성이 투박하게 담겨 있어서 하나 소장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 제품이었습니다. 재밌죠? 자, 아홉 번째, 액세서리 하면 십자가 또는 마리아상을 빼놓을 수 없죠. 과달루페 펜던트 꼭 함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은 이 과달루페 성모상이 종교적 의미를 넘어서 패션 또는 액세서리 브랜드에서 종종 사용되곤 하는데요. 과달루페는 특히나 멕시코에서 시작되어서 멕시코의 종교와 문화를 대표하는 이미지로 잘 알려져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옷 좋아하는 친구들 사이에서는 와코마리아 브랜드로 친숙할 것 같은데요. 종교적인 부분과 더불어 패션으로서 과달루페 성모상 펜던트를 합리적인 가격에 적당한 크기로 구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킹크로치 제품군들만한 게 또 없을 겁니다. 킹크로치 제품군들은 기본적으로 완성도가 좋기 때문에 이 십육만 원의 실버 펜던트로 과달루페 묵직하게 하나 담아가셔도 좋습니다. 자, 마지막 열 번째 끝으로 제가 과감하면서 스토리가 있는 펜던트 하나 더 설명드리고 마무리할게요. 만자가 담겨있는 펜던트입니다. 이것도 진짜 멋있어요. 만자는 부처의 손발에 나타나는 이 만덕의 상징이라고 많이 알려져 있잖아요. 즉 아름답고 좋은 징조를 의미하는 것이죠. 오늘날에는 뭐 이거 나치 아니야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사실 만자는 나치 몇백 년 전부터 풍요와 길조의 상징으로 사용되었던 문자입니다. 때문에 이제는 그런 안 좋은 인식을 좀 버릴 때가 되지 않았나 싶기도 해요. 만자의 방향에 따라서 헷갈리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요. 사실 만자는 방향이 상관이 없습니다. 우방향, 좌방향 모두 동일하게 만자의 의미를 담고 있거든요. 킹크로치 액세서리는 양면으로 앞뒤 뒤집어가며 사용이 가능한데요. 중앙에 있는 원석은 앞뒤로 블랙은 오닉스, 아쿠아 블루는 터키석을 넣어두어 두 가지 무드로 연출이 가능할 수 있도록 설계했습니다. 저는 종교가 딱히 없지만 이 제품이 끌렸던 이유는 종교적 의미 외에 조금 더 힙하고 단단한 분위기가 느껴졌기 때문이에요. 와일드한 무드로 스타일링해도 좋겠다 싶었고요. 물론 모두가 소화할 수 있는 제품은 아닐 겁니다. 하지만 살짝 날티나면서 스타일리시한 무드로 착용하면 의외로 힙하게 연출해볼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넣어놨어요. 자, 이렇게 오늘 총 열 가지 킹크로치 제품군들 여러분께 소개해드렸는데요. 액세서리는 나만의 의미를 되새김질하는 용도로 몸에 지니고 있는 것도 좋고요. 또 옷처럼 매번 바꿔 입지 않기 때문에 평소 내 가치관과 맞는 제품을 찾게 된다면 매일 부적처럼 착용하셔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조금 폭넓은 스토리가 담긴 제품군들 위주로 추천드린 거예요. 아마 이 제품은 모두 사진으로 보거나 눈으로 보기보다 내가 직접 착용해보시면 훨씬 느낌이 잘 오실 거예요. 그래서 홍대 킹크로치 매장 방문하셔서 과감하게 피팅해보세요. 그럼 오늘 소개해드린 킹크로치 액세서리가 매력적인 여러분들을 만들어가는 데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앞으로도 유익한 패션 정보 받아가시기 바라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탈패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